형은 현재 비트코인 롱, 이더리움 롱 모두 보유 중. 완전 롱장이지. 다들 기분 좋지? 그럼 비트코인 어디서 우선 팔 거냐면 여기 구만 오천 이상에서는 슬슬 팔기 시작할 거야. 그리고 전부 다 익절하는 건 물론 나의 중요값을 이탈할 때지. 아직 중요값은 안 나왔어. 강하게 롱이 잘 가고 있는 중이야. 혹시 타이밍이 맞으면 카톡방은 잠깐 쉬어도 영상으로 올릴 수도 있음. 다들 롱 보유한 사람들은 여기 위에서는 슬슬 정리해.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몰라. 단지 차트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 포지션도 움직일 뿐이지. 아마 모두 정리한 사람들은 포모가 올 수도 있어. 그런 사람들은 완전 저배로 롱 잡으면서 놀아도 될 듯. 아무튼 즐기기만 하면 돼. 할 게 없어. 비트코인 십만 달러가 넘을 수도 있고. 나도 현물이 많아서 롱장이 좋아. 그리고 어차피 롱장이 오면 너네들이 잘하는 짓 해도 다 먹어. 너네들 잘하는 짓 뭔지 알지? 빠지면 롱 사서 들고 있기. 한 몇 개월은 그 방법으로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거야. 그러면서 실력으로 착각을 하다가 또 청산을 당하는 짓. 키읔키읔키읔. 다들 수익 축하.